윤미향 전 의원 광복절 특사, 국민적 공감 얻을 수 있나? 광복절 특별사면 대상에 윤미향 전 국회의원이 포함됐다는 소식은 사회 전반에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을 위한 후원금을 횡령한 혐의로 유죄가 확정된 인물을 사면하는 것에 대해 국민들의 따가운 시선이 쏟아지고 있다. 정치범이 아닌 파렴치범에 대한 사면은 대통령의 사면권이 국민의 정서를 외면한 채 행사되고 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다. 지연된 정의와 국민적 배신감. 윤 전 의원은 이천이십 년 사월 총선에서 더불어시민당 비례대표로 당선됐지만 곧이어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니의 폭로로 수사 대상에 올랐다. 검찰은 횡령, 기부금품법 위반 등 여러 혐의로 그를 기소했다. 일 심에서는 일부 횡령 혐의만 유죄로 인정되었으나 이 심과 대법원은 칠천구백오십팔만 원의 후원금 횡령과 김복동 할머니 조의금 일억 이천구백육십칠만 원을 개인 계좌로 모금해 사용한 혐의 등을 유죄로 확정하며 징역 일 년 여섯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했다. 문제는 이러한 대법원 판결이 윤 전 의원의 국회의원 임기가 끝난 지 한참 뒤에 나왔다는 점이다. 지연된 정의라는 비판 속에서도 그는 의원직을 유지했고 이제 와서 사면 대상으로 거론되는 것은 국민에게 깊은 배신감을 안겨주고 있다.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의 아픔을 이용해 사익을 취했다는 혐의가 유죄로 인정된 만큼 그의 범죄는 단순한 금전적 횡령을 넘어 공익을 위한 활동의 신뢰를 무너뜨린 행위로 인식된다. 대통령 사면권 행사의 기준은 무엇인가? 사면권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지만 국민의 법 감정과 정의에 부합해야 한다. 특히 윤 전 의원의 사례는 일반적인 정치적 사면과 그 성격이 다르다. 많은 국민들은 그의 범죄가 정치적 탄압이 아닌 명백한 파렴치한 행위라고 보고 있다. 윤 전 의원 사면 기사의 댓글에서는 어떻게 위안부 할머니 지원금을 횡령한 사람을 사면할 수 있느냐는 분노는 단순히 정치적 입장을 떠나 도덕적 해이에 대한 보편적인 비판이다. 대통령의 사면권이 범죄자에게 면죄부를 주는 수단으로 인식된다면 이는 사법 시스템에 대한 불신을 심화시킬 수 있다. 사면은 국민 통합과 사회적 화해를 목적으로 해야 한다. 그러나 윤 전 의원 사면은 오히려 국민적 분열과 반발을 초래할 가능성이 크다. 이재명 정부는 이번 광복절 특사 명단을 발표하기 전 과연 이 사면이 국민적 공감대를 얻을 수 있는지, 그리고 사면권 행사의 본질적 목적에 부합하는지 깊이 고민해야 할 것이다.